야, 너 껍데기 벗겨졌시야? 껍데기 새로 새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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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따 와봐. 배꼽 빠지야, 배꼽 빠져. 아우, 나 엿장사, 나 엿장사 이십육 년 만에 나 저 새끼 보고 처음 웃었어. <laughs> 거지 웃기는 새끼, 이 새끼가 거지 웃기는 새끼. 그래. 아, 지금은 이제, 아, 저, 저분은 조금 이따 여러분들 좀 이따 소개시켜드리고, 자, 지금부터는 나.
다시 한번 우리 보고 싶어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아 쳐다하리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 박수 안 치는 사람은 사람도 아니다. 조금 못하더라도 박수도 좀 치고 그래야지. 특히나 여자들은 다리를 벌리고 앉아있으면 그쪽만 쳐다봐. 올라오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 나진아가 천지시비님께 빌어드립니다. 다시 못 옛사랑 안타까워라. 못생긴 내 마음만 원망하건만 그래도 못 잊었어 이 한밤에도 그 이름 불러.
그 이름 불러보는 삶을 담아. 뚝배기보다 장맛이라고 생긴 꼬라지는 있는데, 그래서 원래는 남자 여자 살다가 남편이 죽고 나면은 여자는 무조건 신랑을 하나 구해야 돼. 맞죠? 그런데 신랑을 구하더라도 절대로 꼬라지는 보지 말고 돈이 있는 놈이지 없는 놈이지 그거부터 확인하고, 나이 많이 들어서 자식들한테 고생도 많이 했건만 나중에 살 때는 꼭 혼인신고를 분명히 하고, 적어도 나이 한 칠십 된 어르신들은 같이 살 사람이 재산이 한 칠억이나 팔억 정도 있는 놈을 만나야 돼. 더 좋은 거는 뭐냐? 혼인신고를 하고 같이 살다가 일주일 만에 뒤질 놈을 만나야. <laughs> 내 말에 마지막 박수 한번 쳐주세요. 신랑 죽으라고 박수 치는 사람 없다. 저는 사실 어 제가 지금은 제가 각설이 일을 안 합니다. 사실은. 예, 뭘 하냐면은 저는 우리 어르신들 이천이십육 년도에 가면은 우리나라 인구가 전체 인구 중에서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이십 퍼센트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직업이 뭐냐? 요양보호사. 제가 작년에 시월 달에 이 직업을 그만두고 십일월 칠일부터 언양에 있는 행복한 실버홈에 저는 지금도 다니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이소. 어른들 똥 받아주고 힘은 들지만은 그래도 보람도 있고, 들으는. 우리도 옛날에 참 걸어갈 때 우리 여기 있는 사모님도 아시다시피 아가씨 때는 잘 나갔어. 그쵸? 박수 치면서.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하피 안 보이지만 여러분과 나 약속한 오늘 이렇게 만났습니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이 바꿀 수 있나. 처음이고 마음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효놈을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이따가 공연 끝나고 나면 동영상 찍으신 분들은 그래도 저녁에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한 돌아가는 길이 쉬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바꿀 수 있나. 처음이고 마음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 마. 당신을 떠나서 나도 없다고 여기 있는 각설이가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차렷 경례. 어차피 노래는 세 곡 정도는 하고 들어갑니다. 네? 나는 물건 산 파는 사람이 아니고 물건은 우리 족같이하고 양푼이 두 사람만 물건 팔고 나는 공연만 쭉 하고 그냥 들어가야지. 맨날 두 달 동안에 구경 오신다고 매일 샀던 물건 또 사고 집에 가보면은 엿도 이만큼 냉장고 다 채워놓고 취소. 박수 신나게 음악 좀 더 올려주세요. 지리고 하, 사랑을 밟고 사는 바람 속에 나 혼자 시련을 서정에 든 홍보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하늘에 너갈 길 너는 지켜라. 이거 보고 생각나는 사람 없어. <laughs> 나 역장수 공연 와서 만자를 처음 받아봤네. 문패도 던질 수도 없는 가게 그장비 내리는 밤비도 해주구려 넝스벌을 대질하는 장산의 길에요. 어느 날짜 오시겠소 그 사람아. 장구리 좀 갖다 줘. 당신이 날 버리고 말없이 돌아설 때 몸은 돌아서서 피눈물을 흘려서 어차피 가실 바에 정마저 가져가야지. 저만을 남겨두고 홀홀로 떠나간 사람. 차렷 경례. 제가 각설이 생활을 왜 집어치우게 됐냐면, 진짜 우리 오시는 우리 손님 여러분한테 뭘 하나 팔라니까 제일 제가 마음이 부담이 되고, 왜냐면 구경은 해야 되겠는데 저놈들이 파니까 안 살 수도 없고, 사고 가니 집에 가면은 며느리가 왜 엄마 또 그 사왔어 모르니까 황당하잖아, 그쵸? 그래서 제가 제일 그것 때문에. 근데 저는 오늘 물건 안 팝니다. 거슬고 싫다만 병에 도시락 청도가 거의 초가집집이 이상 없는 밤이면 사랑방에 새끼 보면서 새끼 우는 소리를 알아보던 털고 사랑 혼자 지키는 어머야 울지 마라 오빠 이 아니 나가니 편 대장부 차리고 다시 오마 고향 사랑 하고 하나 참 사랑하리 내가 한군 한산못 천번만 넘기 고피여 한장이 시험주 아 염전년 아냐 아주 저기 아주 나리기 이별주의 밤비가 이별 능수고 떨 개질하는 상사래기 어느 오시겠소 그 물 좀 주이소. 아휴, 오랜만에 하니까 감사해요. 제가 이래도 나이가 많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생 용띠, 나이가 칠십일. 네? 너무 정탁하니까 너무 고마워서 이거 하나 드릴게. 받아가세요. 공짜로 하나 줄게. 진짜.
내가 못 보태드려 죄송해요.
어, 안 받을 거예요? 하기야 받았으면 내가 가슴이 더 끝내지. 허야디 허기였 뱃노래 허기야디 허야디 허기여차 뱃놀이 가자다. 만경저항파에 꿈을 실려 갈매기로 벗을 삼 싸워만 가노라. 호기야 디어차 호야디 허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낙조 정강에 배를 띄우고 슬렁슬렁 도져라 백마지 가잔다. 호기야 디어차 호야디야 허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감사해요. 허야디야 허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에헤야 오야 오야디야 다른 말고 갱난한데 고향 생각 저절로 난다. 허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에헤 에헤야 에헤야 오야 어야디야 만경창파 백기워라 허기야디야 어야디야 허기야디야 허기야디야 에헤 에헤야 에헤야 오야 어야디야 여기가 어디냐 숨은 바위다. 숨은 바위는 배다친 배다치면 거리를 난다. 어따야더라 염려 마라. 에헤 에헤야 오야 어야디야 허기야 오기야 오기야 허기여차 뱃놀이가 친구야. 솔직히 하면 이 정도 하면은 진짜 내가 잘은 못하지만 김흥국 씨보다 낫다. 박수 소리는 없는데 미쳤다고 민요가락 부르고 자빠졌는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여기 오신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 멀리서 온 관광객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어찌됐든 며느리 그 개 같은 눈치 보지 말고 내가 먹고 싶을 때 맛있는 거 사 먹는 것이 그게 인생 도약이라. 맞아 안 맞아? 맞으면은 박수 한번 쳐주지. 시부랄 거 팔짱만 딱 끼고 나를 잡아먹은 것처럼 쳐다보고 있네. 그래, 우리 옛장수가 두 달 동안 새 빠지게 하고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의 요청으로 추석 십팔 일까지 여기서 공연하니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언제 자나 깨나 편하게 살다가 가시기를 바라고, 죽을 때는 언제 죽느냐? 죽을 때는 꼭 금요일날 오후 여섯 시에, 그러면 다음날 토요일날 일요일날 노는 날에서 문상객들도 많이 찾아오고 부조금도 많이 들어와서 죽어서도 자식한테 좋은 소리 듣고 박수 안 치는 분들은 개코나 감사할 것 없고, 언제 죽느냐? 추석 전날이나 설 전날 박수 한번 쳐주이소.